두 개, 세 개, 네 개.
음, 긴 나무는 스무 개까지 들어가네요. 좋다.
야, 스무 개나? 아주 좋습니다. 아, 인간 고기를 먹을까? <laughs>
너무 멀리 가면 집을 못 찾으니까. 오, 썰매 메고 뛸 수도 있네.
인간 고기까지 먹어버리면 완전 실격일 것 같은데.
아, 참 거머리.
왜 이래, 왜 이래. 혹시 이 게임 물고기 다 잡으면 없어지나? 모르겠는데. 무한 식량이어야 할 텐데. 뭐야. 음, 맛있다. 여기, 나이스. 음. 낚시도 이제 좀 쉽구만.
아! 아씨. 에헤이. 삐끗했네. 살아 계시죠?
아, 네, 살아있습니다.
너무 조용하길래.
음, 나무 캐면 집중하게 되네요, 이게.
아,
하하. 일단 한번 돌아가겠습니다. 많이는 못 캤고, 붕대도 못 찾았어요.
나쁘지 않습니다, 뭐.
음, 그리고 많이 실으니까 조금 무겁더라고요.
이거 안 돼? 에이씨. 붕대 캐러 나가야겠다, 난. 와우. 아니, 또, 가면서 아이템 다 찔고 가네, 떨어져 있는 거. 안에 물고기 열심히 굽고 있습니다.
아, 잘 먹겠습니다.
살짝 더 확장했는데.
음, 이게 뭐지? 아, 음? 이게 뭐죠?
뭐가요?
이 이파리 이렇게 돼 있는 거?
이거 이파리 저장소요.
아,
서른여섯 개까지 가능한 것 같은데.
음, 긴 나무가 많이 모자르구나.
어, 뭐야.
일단, 스태미나. 후. 아, <clears throat>
나무까지 네 개? 에이, 뭐야.
<clears throat> 이거 시계 표시는 뭐 영양분 뭐 부족하다는 소리죠?
네, 그거 잘 못 먹어서 뜨는 거예요. <laughs> 안에 물고기 구워놨습니다.
어허.
달팽이랑. 붕대가 시급한데, 붕대. 하나 말고.
오, 음, 똑똑해졌어.
어, 어, 뱀, 뱀, 뱀. 깜짝이야.
어, 자, 밥,
오늘은 그냥 집 만들다 끝날 것 같은데.
아, 집 갖추고 스타트하면 또 아무래도
지나죠?
마음이란 게 그렇죠.
<laughs> 아우, 뱀. 새끼. 남미 방울뱀? 아, 가죽 이런 건 안 나오나 보네. 가죽 딱 해서 강화 같은 거 신고 다녀야 되는데.
음,
알 수 없는 과일? 아, 꽉 찼네.
아, 벌비님 오랜만에 뵙습니다. 오랜만이라고, 오랜만은 아니고 <laughs> 또 뵙습니다. 아,
근데 통나무 강에 빠져버렸어.
많아요. 하하, 또 어디가 그렇게 아프지?
일단 붕대도 많이 가져왔습니다.
보자.
여섯 개? 다섯 개 정도?
어디서 그렇게 주워오는 거예요?
바닥에 보이면 잘 보이던데.
오, 좋, 음,
이 게임 상자 없나?
감염? 아, 아니네. 안 뜨네.
백합 드레싱?
음, 벌비님 들어오셨다는 건 제 슬 아침이다. 다섯 시가 넘었다.
벌써 시간이 그렇게?
빠르네요. 음,
노동만 한 것 같은데.
이게 즐기면 게임이고 즐기지 못하면 노동이죠.
음.
음, 노동 스타트 하셨습니까? 아, 근로자시네요, 이제.
이게 쓸모없네.
<clears throat>
상자?
음, 언젠가 연주 한번 시켜봐야겠다. 어, 내 페라리 어디 갔어?
그거 조심하셔야 돼요. 저희 재산 일 호예요.
<laughs> 쌌어요.
입니다. 아이고, 씨. 아, 불. 아, 뜨거, 씨. 아니, 여기 안 돼? 아,
음, 소가 된 기분. 나쁘지 않아.
어, 그린헬이라는 게임이고요. 정글에서 생존하는 게임이라고 하면 좀 이해가 쉽습니다.
지금, 지금 일어나셨다고요? 다섯 시 반? 하는데. 여기? 여기 예쁜가? 여기? 여기는
아, 네, 엔딩도 있고요. 지금은 저는 그 건설 하청을 하고 있어서 이제 자, 네, 자재 납품을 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가 그 가공업이 없다 보니 네, 자연스럽게 이제 벌목을
하청이라뇨. 저희 동, 동료. 동료, 동료입니다. 동료. 하청 아닙니다.
이제 원청에서 일 좀 열심히 하라고 리어카도 하나 만들어 주셔가지고 아, 복지 좋습니다. 저희 함께 하셔도 <laughs> 아, 아깝다. 통나무가 열 개 있는데 아홉 개까지밖에 안 실리니까 뭔가 좀 아깝네요.
뭐 하나는 부숴서 들고 오시죠.
이따 주워.
하나 부숴서.
음, 나무까지는 많아요. <laughs>
<laughs>
이따가 또 이제 줍줍하러 나올 때 그때 좀 실어 가야죠.
뭐요. 여기 리어카 제가 만들어 드렸습니다. 고등어님께 커다란, 커다란 선물
페라리라고 합니다. 솔직히 이거 방송만 아니었으면 저 끌고 다니면서 부릉부릉 했을 거예요.
하셔도 됩니다.
안 됩니다. <laughs> 그럼 너무 자존심 상하잖아요.
<laughs> 상하면 어때요? 재밌으면 됐죠.
아이고. 음.
아, 공격적으로 쓰러지네. 아주 좋아. 응?
음. 이게 원래 메인 스토리가 크게 있고요. 음. 저희는 지금 스토리는 따라가지 않고 집 짓고 있어서 아, 네, 구합니다. 반갑습니다. 진짜, 어, 오늘은 새벽 방송 봐주시는 분들이 안 오셨고요. 아침 방송 보시는 분들만 들어오셨네.
줄, 어, 또 집 앞마당에 이렇게 잡초가 잔뜩.
아, 치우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제가 치우면 되죠, 제가.
<laughs> 아, 아닙니다. 어떻게 대표님 손을 그렇게 더럽힐 수가.
아, 어디쯤 오셨나?
밥 주시는 좋은 분인데. 아, 이거 다 실으면 끌기 힘들겠다.
없고.
음.
인간 고기 한 입 어떠신가요?
아, 주세요.
굽고 있습니다.
편식 안 합니다. 아, 금방 갈게요.
꺼지겠다.
잠깐만, 기, 길을 잃었다. 아, 뭔 놈의 정글이 다 똑같이 생겼어.
뭐, 그게 정글
아, 찾았다. 음. 자, 아, 배기음 지린다.
입으로 한번?
<laughs>
덩어리. <laughs>
아니, 그게 아니라, 이거 끌고 댕기면, 그, 킹덤컴 수레 끌고 가는 소리가 나.
네.
<laughs> 아, 이거 부자 되겠다. 음, 통나무?
아, 드디어 오셨구만. 이게 제가 말씀드린 수레입니다.
아, 인력거라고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.
저희, 저희 집 재산, 재산 목록 일 호고요.
사람의 힘으로 움직이는.
음, 귀엽게 생겼습니다.
아이, 좋아. 아이고,
여기 붕, 붕대 쌓아놨습니다. 붕대.
붕. 아, 좋습니다. 건강해야 오래 일하죠.
맞죠, 맞죠.
자, 아이, 으.
붕대
둘, 네 개.
집 안에 있겠죠?
그 이 층에 있어요. 침대 옆에.
음. 아, 오, 왜 이렇게 많아요?
잘 보이던데요.
백합 드레싱은 뭐지?
그거는 독 걸렸을 때.
아, 오, 음. 일단 여분으로 백합 하나랑 일반 붕대 하나 이렇게 챙겨놨습니다.
좋습니다. 나무까지?
자재가 들어왔으니까.
이쯤만, 이쯤만 넓힐까? 넓혀. 어, 뭐야. 나무까지 네 개에 통나무 세 개인가? 야, 많이도 캐오셨구만.
뭐 일단 실을 수 있는 만큼은 실어와야죠. 이게 연비가 좋아서.
뭐야, 왜 위에도 나무까지를 대야 돼?
아, 통나무는 진짜 아홉 개밖에 못 실으니까 너무 힘들다. 나무까지 일단 여기 떨궈 놓을게요.
네. 이거 하나? 아, 이거 마음에 드는데? <laughs> 가구, 번듯한 가구 하나.
오, 수납 좋습니다. 하, 한숨 자고 저는 다시 이제 우드크래프트 하러.
아, 긴 나무까지. <laughs> 어? 시간 돌렸네. 좋다.
아, 같이 자니까
어, 아,
물 진짜 맛있게 먹네.
혹시 탄고기 좋아하시나요?
어, 잘, 잘 먹죠? <laughs> 또 머리 나빠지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아, 머리가 터졌어.
아, 깜, 깜, <laughs> 깜빡하고 돌리고 자버렸네.
아, 진짜 그러니까 가스불은 제때 끄셔야죠.
깜빡했습니다.
음, 코코넛 그릇, 물 깨끗함. 비 오면 깨끗한 물이 생기죠.
맛있어.
자, <laughs> 아로와나 비네 막 널브러져 있네. 어휴, 뭐야, 인간고기 탐. 어디야? 한고기. 아, 저 앵무새 고기 좀 구워놓고 갈게요. 하나 주워가지고.
네. 물 얼마나 남았지?
과일 상했네. 음, 야, 대어다.
아, 여기 인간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세계관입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
뭐 고기잖아요? 그죠? 되겠습니까? 살려면 다.
어, 저희한테 깝치던데요? 그 인간 친구들이
<laughs>
홧김에 죽여버렸습니다. 환자 필요해? 이씨,
음, 노동은 신성한 것입니다. 음.
가봉.
아, 이거 봐. <clears throat> 성실하게 일해놓으니까 이렇게 일이 쉬워지잖아. 미리미리 일을 해둬야 돼요.
지방이 후달리네.
음, 아이, 좋아.
이렇게 보면 또 주인공도 괴물인 것 같아. 돌칼로 이 정도의 위력을 가능한가?
<laughs>
쉽지 않은데. 아, 안 돼. 다 상했다.
아, 우리 페라리 꾸미고 싶다.
유고님,
네.
페라리 좀 꾸며주세요.
아, 좀만 더 열심히 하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.
<laughs> 이거, 이거 끌고 동네 나가면은 가오상한단 말이에요. 친구들은 알록달록한 거 <laughs> 끌고 다니는데.
안 돼, 아직 그거 써야 돼.
아, 호랑이 미쳤다, 진짜. 음. 아이, 으이, 차.
뼈로는 뭔가 만들 수가 없나? 뼈돌?
아! <laughs>
무슨 소리야? 뼈 낚싯바늘?
그치, 고양이는 수영을 못해. 아, 이거 이렇게 사네. 어봐. 제가 이겼어요.
고기 가져오시나요?
아니, 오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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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여기 있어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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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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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
무, 무파사. 아,
큰일, 큰일 났는데요? 머리. 어?
오, 다운.
아니?
야, 야, 야.
아우, 이씨. 고양이, 어?
아, 물냥이었네. 아, 수영 잘하네.
허접하구만. 어, 깜짝 놀랐네. 갑자기 달려오길래.
와, 이,
뭐야?